반갑습니다. 오늘 원래 6시쯤에 킬라 그랬다가 어쩌다 보니까 좀 늦었네요. 아니, 나 경쟁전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뭐 하루도 안 남았는데? <laughs> 이상하네. 뭐지? 내가 마지막으로 본 게 한 2주인가 남았었는데 왜 갑자기 하루밖에 안 남았지? 잡혔다. 한 3분 걸린 것 같은데? 2, 3분? 거스 같은 거 하고 싶기도 한데. 제용이 보를 할까? 차라리? 보 엠버 같은 식으로 하면은 되게 밸런스 있고 괜찮은, 하차도 그래도 있긴 하네요. 얘를 샀는지 뽑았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. 그레이. 지금 뭐 경쟁전 매칭이 살짝 좀 다른 의미로 어렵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천천히 해봅시다. 그레이가 포탈 채울 때까지 천천히 해야 돼요. 마땅히 막 라인전이 강한 건 아니라서. 일단 채우긴 채운 것 같은데. 나이스. 저는 약간 이제 버텨주는 역할이고 팀이 이제 밀어줘야죠, 앞에를. 나 이거 왜 타졌지? <laughs> 정신없네. 그냥 올라가자. 나이스. 궁이 왜 이렇게 깔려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나중 가서 제대로 연결하겠죠. 뭐야, 죽어. 70대 40. 괜찮은 거 맞나? 빨리 안 밀어내면 우리가 질 텐데. 오케이, 오케이. 그래도 퍼센트 좀 남아있으니까. <laughs> 이길 것 같은데? <laughs> 좀 애매하긴 한데. 아닌가? 저 루 잡으면 되긴 해.
이겼네. 저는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어요. 그냥 상대 원 못 밟게 평타 쓰다가 지뢰 <laughs> 설치하고 때리다가 <laughs> 지뢰 설치하고, 대신 좀 살아 있어줘야 좋겠죠. 제가 사거리가 제일 기니까 여기서.
This might be a moment.
가장 효율이 생각보다 좋네. 이 50% 추가로 채우니까. 포탈 이제 깔렸는데 저희가 리드하고 있는 거면 사실 뭐 이겼다고 봐도 되긴 해요. 딱히 변수를 할 게 없어서. 근데 포탈 어디 갔냐? 입구가 하나, 둘, 나머지 두 개 어디 감? 천천히 합시다. 지뢰가 있어서 어차피 쉽게는 밟으러 안 오기 때문에. 오, 나이스. <laughs> 편하구만. <laughs> 지뢰 계속 설치. 개사기 아니야? 아직도 엄청 많은데 지뢰. 이건 그냥 뭐 이긴 거 같네요. 지금 여기서 제가 아무것도 안 해도 아마 <laughs> 행크 그레이가 알아서 해줄 거예요. <laughs> 아, 진짜 또 써. 나이스. 전략이 나쁘지 않은데. 좋았다잉. 카제 한번 해볼까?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까지는 모르겠는데. 근데 뭐 완전 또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. 생각해보니까 한국이라서 핑 차이 조금 <laughs> 느껴질지도, 카제는.
Please, let us end this gently. I insist. No need to apologize.
에이. 이게 뭐고?
I still fatigue overly. Yoga.
진짜? <laughs>
Remove.
참고로 은신 가지시기 때문에 모르죠, 저 여기 있는 거. <laughs>
Your
그럴 것 같았어요. 이래서 은신 등가긴 하죠.
I remain humbly.
들어오었는디? 저런, 죽을 뻔했는데.
I love this.
카자 이거 너무 사기네.
You will regret that.
<laughs>
I struggle, but my beauty must endure. I remain graceful.
저 여기 있는 거 모르거든요. 들어온 줄도 모를 거예요.
My mistake. I should dodge better.
아, 이건 실수. 본인은 어디로 뛴 거야? 은신으로?
Anyone can get lucky.
이게 안 맞아.
A gentle wind towards the wind. Should I
진 잘못하면 이거 한 방에
The little flower. The lotus.
이걸 플래그가 가자.
May the wind soothe your soul.
예, 맞춰주고.
I struggle, but my beauty must.
쟤도 잡은 것 같은데? 이게 안 잡혀?
The wonder challenges my focus.
<laughs>
Your fear leads to the
내가 볼게, 내가 볼게, 내가 볼게. 내가. 오케이. 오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재밌네요.
I will cherish this moment. Why?
119죠.